신혼부부 감사일기.
감사일기. 저희 집에 큰일이 났습니다.
무슨 일이죠?
밥솥이 고장이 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에이에스 센터를 갔는데 수리는 되지만 어차피 또 고장이 난다고 해서 쓸 건지 고칠 건지 말 건지 정하라고 해서 그냥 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밥솥이 시한부인 셈입니다. 어떻게 될지 몰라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밥솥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밥솥아, 제발 밥 좀 맛있게 해줘. 멈추지 말고 밥 맛있게 해줘. 이렇게 말을 하고 취사를 꾹 눌렀어요. 그랬더니 밥이 아주 잘 맛있게 만들어졌답니다. 물론 이게 우연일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말을 하고 취사를 누르면은 그때마다 밥솥이 잘 작동을 하더라고요. 아, 밥솥이 내 말을 듣네. 그래서 생각난 것이 있었는데 목사님께서 돌멩이에도 의식이 있다고 하셨거든요. 그러면 이 밥솥도 의식이 있으니까 제 말을 들은 거잖아요. 그래서 아, 말이 참 중요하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쁘게 해야겠죠?
네.
그래서 내 말이 사람을 살릴 수도 있고 죽일 수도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아, 예쁜 말을 많이 해야 되겠다. 살리는 말을 많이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우리가 태교할 때 좋은 것만 보고 좋은 것만 듣고 좋은 것만 먹는다고 하잖아요. 우리는 나중에 첫째 부활이라는 목표를 두고 살아가는 사람인데 그러면 한평생이 예쁜 부활체를 만들기 위한 태교의 과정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감사일기를 통해서 우리가 좋은 것을 보려고 하고 좋은 생각을 하려고 하고 좋은 말을 하려고 한다면 나중에 예쁜 부활체를 입을 수 있는 날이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감사했습니다.
오늘의 감사일기 끝!
끝.